안녕하세요. 큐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손담비 씨의 미쳤어를 배워볼 텐데요. 저희가 일단 시범을 보여드리고 느린 버전 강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첫 번째 동작은요. 손담비 씨의 포인트 안무죠. 의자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허리를 세우시고 의자에 앉아주신 다음에 두 손을 이렇게 의자에 포개주세요. 그 다음 고개를 돌리시는데 팔자로 오른쪽부터 돌릴게요. 1, 2, 3, 가슴 튕기고 2, 2, 3, 4 튕기시고 그 다음 오른발을 옆으로 왼쪽으로 이동시키면서 1, 2, 3, 4, 2, 2, 3, 4 오른발 쭉 밀면서 1, 2, 3, 4 일어나 주시고 1, 2, 3, 4. 그 다음 앉으시면서 1, 2, 3, 4. 그 다음 아까처럼 똑같이 1, 2, 3 튕기고 가슴에 손을 얹으면서 왼쪽으로 2, 2, 3, 4. 오른손으로 오른쪽 다리를 쓰면서 1, 2, 3, 4, 2, 2, 3, 4. 네, 저희 큐빅과 함께 손담비 씨의 미쳤어 안무 함께 배워보셨는데 재밌으셨어요? 네, 저희 큐빅과 함께라면 여러분 모두 춤짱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네, 이 밑에 주소 보이시나요? 여러분 쿡쿡 찔러주세요. 이 밑에 SMS 홈페이지 가시면요, 특강이랑 그리고 여러 가지 이벤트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려주시고요. 저희 큐빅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Yes. No. Which way to go? Yeah. 2008 to the RSC. Let's go.
내가 미쳤어, 정말 미쳤어. 너무 미워서 떠나버렸어. 너무 쉽게 끝난 사랑 다시 돌아오지 않는단 걸 알면서도 미쳤어, 내가 미쳤어. 그때 미쳐 널 찾지 못했어. 나를 떠나 버려. 그 자리 추억만이 남겨둔 채로 난 후회했어. 네가 뒤 난 더 불행해져. 내게 버려진 뒤 너를 잃고 싶지 않아. 줄 것이 더 많아. 나를 떠나지 마라. 죽도록 사랑했어 너 하나만을. 다시는 볼 수 없던 미친 생각에 눈물만 흐르네. 술에 취한 밤에 오늘은 잠을 이룰 수 없어. 내가 미쳤어, 정말 미쳤어. 너무 미워서 떠나버렸어. 너무 쉽게 끝난 사랑 다시 돌아오지 않는단 걸 알면서도 미쳤어, 내가 미쳤어. 그때 미쳐 널 잡지 못했어. 나를 떠나버려. 이제는 추억만을 남겨둔 채로 난.